미국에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그런데 아이가 좀 이상합니다. 몇 개월이 지나도 등을 제대로 펴지 못해요. 한쪽 손을 펴지를 못합니다. 부모는 겁이 났어요. 그렇게 일 년이 지났는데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뇌성마비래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죠. 가슴이 무너집니다. 주변 사람들은 말합니다. 시설에 맡기라고. 그래야만 부모도 편하고 아이도 편할 수 있다고. 그러나 부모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를 우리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이제 부모는 깨닫게 되죠. 영원히 아이를 지켜줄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아이를 직장에 보내기로 합니다. 처음에는 마켓에 취직했어요. 거기서 이제 캐셔 역할 그러고 하는데도 한쪽 손이 잘 쓰지 못하니까 어때요? 계산을 해줄 수가 없죠. 자꾸 물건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쫓겨나게 돼요. 그리고 재고 정리하는 곳에 또 취직을 합니다. 그러나 몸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없으니까, 빠듯하지 못하니까 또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상품 에이에스하는 상담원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러나 말이 어눌하죠. 그러니 고객들의 불만이 계속 접수가 되니까 거기서도 버티질 못합니다. 정원사도 해봤어요. 그러나 힘에 부칩니다. 그렇게 그렇게 구세군에 가서 일도 해봤지만 그것도 제대로 하지 못해요. 낙심한 청년은 집에 와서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어머니, 저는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말해요. 네가 멈추지만 않으면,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어머니가 슬퍼하실까봐 그 다음에도 밖에 나가보지만 아무도 써주지 않아요. 그래서 집에 와서 신문에 고용란을 보면서 여기저기 전화를 했어요. 아무 데서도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 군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마음이 있으면 면접을 와보라고. 이 사람이 면접에 갔어요. 그 회사는 물품을 파는 곳이었습니다. 생활 물품들을 방문하면서 파는 곳이었고 전화로 판매를 하는 곳이었어요. 근데 혹시나 해서 불러봤는데 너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라고 면접관이 말하지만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가장 힘든 곳에 저를 보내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곳에. 그러면 손해될 곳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기피하는 곳이 있어요. 아무리 가도 수익률이 오르지 않는 곳, 너무나 가난한 곳이 있어서 거기는 사람들을 배치해봤자 얼마 버티질 못해요. 그래서 이 사람을 그곳에 배치합니다. 너무나 기뻤죠.
일터로 나가는데 세 시간이 넘게 걸려요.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서는 시간이 일곱 시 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준비만 얼마큼 하는 거예요? 세 시간 하는 거죠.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양복을 입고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렸다는 거죠. 엄마가 도와주지 않으면 할 수조차 없어요. 일곱 시 반에 출발해서 시내에 들렀다가 자기 담당 구역으로 가면 아홉 시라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 사람은 걸어다니기 시작해요. 그나마 다리가 가장 멀쩡했기 때문에 집집마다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반갑게 맞이하겠습니까? 요즘에 우리도 아파트라서 그런 사람들 많지 않지만 옛날에 주택가에 살 때는 뭐 이렇게 팔러 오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을 전문 용어로 뭐라고 불러요? 잡상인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별로 반겨주지 않아요. 필요 없다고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문전박대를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이 물건을 한 번만 봐달라고 말합니다. 보고 나서 살 마음이 없으니까 가져가라고. 그러면 낙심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대요. 더 좋은 물건으로 가지고 오면 받아주겠지 하면서 해석하면서 그 집을 물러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찾아다녔대요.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은 힘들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비가 오고 눈이 오니까 걸어다니긴 힘들어도 사람들이 집에 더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집집마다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어쨌든 열심히 했어요. 아주 공손하게. 그러던 어느 날 이 사람이 또 어김없이 그 동네에 나타났는데 사람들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언제 한 번씩 주기적으로 나타나는지를. 일 년 내내 쉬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꼬박 일을 했기 때문에 패턴이 있죠. 그 사람들이 볼 때 어때요? 아, 이 사람이 요, 요때쯤 우리 집에 오겠구나 알게 되니까 초긴장이 된 거예요. 왜? 아무리 내쫓아도 또 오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성한 사람 같으면 어떻게라도 해보겠지만 성하지도 않죠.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말도 심하게 하지 못하고 그래서 피할 뿐이었습니다. 어떤 여자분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멀리서 보여요. 겁이 덜컥 납니다. 또 뭔가 사라고 하겠지 하면서 뒷문으로 숨었대요. 이렇게. 근데 그게 눈에 보였어요. 와서 숨은 거 다 아니까 나오십시오. 그리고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야기합니다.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샀죠. 너무 미안하니까 많이 샀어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하고 돌아오니까 어때요? 아니, 이놈의 옆에 내가 집안 사정이 어떤지 알기나 하는 거야. 왜 이런 많은 물건을 샀냐고 그랬더니 어쩔 수 없었다고. 당장 환불하라고. 나는 못하니까 당신이 하라고. 그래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담당자에게 우리가 물건을 샀는데 내일 환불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더니 수화기 건너편에서 어눌한 소리가 들려요. 한번 써보십시오. 한 달이 지났는데 효과가 좋지 않으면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들으니까 어때요? 정상인도 아니고 약간 뭔가 이상하거든. 그래서 더 이상 화를 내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아내에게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야?
그랬더니 아내가 말해요. 뇌성마비라고. 그런데 꼬박꼬박 나타난다고. 이 사람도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한 달 한번 써보고 아니면 돈 안 받는다고 했으니까 한 달만 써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단골 고객이 되었다고 합니다. 써보니까 괜찮았거든요. 불만사항이 있어서 전달을 하면 언제든 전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당장 처리를 해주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성한 사람보다 더 열심히 고객을 응대했던 거죠. 여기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처음에는 불쌍하니까 사준 사람도 있었어요. 쓰다 보니까 어때요? 이 사람만한 사람이 없거든요. 어차피 몸이 성하거나 성하지 않고는 별 의미 없지 않습니까? 내가 쓰다가 뭔가 불편하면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하고 그 사람이 얼마나 빨리 해결을 해주느냐, 이것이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이제 주기적으로 나타나니까 삼 개월에 한 번 찾아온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루에 십오 킬로미터를 걷는데 걸음이 굉장히 일정하다고 합니다. 몸이 불편하니까. 그러니까 한 집 한 집 이렇게 돌아다니면 하루에 백 집 정도 돌아다닌대요. 굉장히 넓은 구역을 이 사람은 담당을 했던 거죠. 근데 그 백 집 중에서 기껏 사주는 집은 몇 집 안 됐어요, 처음에는. 그러나 갈수록 고객이 느니까 이 사람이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온다. 그거 아니까는 이제 자기들이 뭐로 필요한 물건이 있어도 안 사다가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요때쯤 어디 지나갈지 알아요, 몰라요? 맨날 지나가니까 알죠? 아, 요때쯤 어, 저 건넌 마을에 어디 있겠지 하면서 거기 가면 어김없이 그 사람을 만난다고 해요. 만나서 물건을 신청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한시만 되면 공원 벤치에 앉아서 밥을 먹는데 그 밥에 엄마가 써놨대요. 인내와 끈기라고 써놨다고 합니다. 웃으면서 밥을 먹으면서 또 다 먹고 나면 힘을 내서 가정 방문을 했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전화가 옵니다. 어머니가 경찰서에 있대요. 그래서 가보았더니 어머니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것을 경찰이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어머니, 어디 가셨었어요? 신발 좀 사러. 거기는 신발이 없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그 길을 모르실 리가 있어요? 저에게 연락을 하시지 왜 그러셨어요? 기억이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보다 하면서 아들의 손을 잡고 어머니는 울기 시작합니다. 알츠하이머에 걸렸대요. 그래서 점점 기억이 사라지고 있는 거죠. 어머니가 없으면 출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옷을 입는데 오래 걸리는데 딴 거는 다 해도 한쪽 손이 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넥타이를 멜 수 없답니다. 그리고 남자들 보면 뭐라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양복에 커 뭐라고 하죠? 그게 뭐죠? 커스. 다 다르게 말씀하셔가지고 단추, 단추. 예. 어쨌든 양복 소매 단추 이거를 잠궈야 되는데 한쪽은 잠그는데 한쪽이 잠겨요, 안 잠겨요? 안 잠기죠. 그래가지고 호텔에 가서 아침 일찍 벨보이에게 부탁을 했대요. 구두끈을 매주고 여기 좀 잠궈달라고. 가만히 보니까 좀 안 된 사람이 부탁을 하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해줬대요. 그리고 나서 수고비를 주려고 했더니 괜찮다고. 그래서 그 이후로 몇십 년 동안 그 사람은 아침마다 그 사람의 양복과 구두끈을 매줘야 됐대요. 그래도 굉장히 기쁘게 했다고 합니다. 하루도 쉬지 않습니다. 어머니에 계시지 않지만 어머니의 말씀을 잊을 수가 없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다가 어느 날은 넘어졌대요. 넘어졌는데 도로로 넘어지는 바람에 지나가는 차가 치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다쳤어요. 그래도 괜찮은 줄 알고 일어나서 계속 방문하는데 너무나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엉덩이 뼈가 부러졌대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또다시 방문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삼십 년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요, 판매왕이 됐대요. 빌 포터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도어 투 도어라는 영화도 만들었죠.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보면 굉장히 감동적이에요. 그래서 인터넷 뒤져보면 한 오 분짜리 동영상도 있고요. 도어 투 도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그거 보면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실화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감동스러운 영화가 있죠. 예전에 그 뭐예요? 칠 번 방의 선물인가? 저 감기 들었는데 코도 막힌 상태에서 갔다가 질질 짜냐고 죽는 줄 알았어요. 눈물과 콧물이. 근데 그건 실화가 아니잖아요. 어쩌면 잔잔하지만 정말 우리 가슴 속에 뜨거운 감동을 주는 것은 실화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영화를 보면서 참으로 행복하고 기쁘죠. 근데 어느 날 방송국에서 이 사람한테 전화를 했대요. 와서 강의 좀 해달라고. 그런데 당신의 장애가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이 사람이 말했대요. 나는 장애가 없다고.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장애를 딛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일하는 것과 장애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는 절대로 장애가 없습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그럼 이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장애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쓰럽게 여기는 거? 이거는 얼마 가지 못해요. 그냥 조금은 도와줄 수 있겠지만 몇십 년 동안 고객이, 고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사람들이 문전박대를 해도 더 좋은 물건을 가지고 오면 받아주겠지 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어떻게 생각했어요?
오늘은 힘들겠구나가 아니라 오늘은 사람들이 집에 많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늘 인내와 끈기를, 이 모든 것들은 누가 심어주었습니까? 엄마가 심어주었다는 거죠. 이 사람은 억지로 억지로 참은 것이 아니라 희망을 가졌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매일 밤 열한 시면 잠이 들고 네 시 반이면 눈을 뜨고 이렇게 하면서도 그 사람은 힘들기보다는 오히려 행복하고 즐거웠다고 그래요. 자신이 가치가 있는 삶을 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장애인으로 보지만 그 사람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의 인생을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았다는 거죠. 같은 처지에 있다고 할지라도 부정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은 나아지지 않아요. 그러나 희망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길을 찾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희망을 아무나 찾지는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웬 여자 하나가 나와가지고 소리를 지르죠. 다윗의 자손이시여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딸이 호되게 마귀에 들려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마귀 들렸다는 것은 이제 인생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몸도 마음도 제 정신이 아니고 제 몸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 당시에 여인들은 오로지 살 길은 무엇이었습니까? 지금은 능력도 대단하고 이러지만 옛날에 여자들은 누구한테 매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뭘 잘 가야 돼? 시집을 잘 가야 돼. 근데 마귀병 환자인데 누가 데려가겠습니까? 아무도 데려갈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는 눈앞이 캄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님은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러니 다행이죠. 그러나 커다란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은 유대인이십니다. 근데 이 여인은 가나안 여자예요. 가나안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사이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유배를 당하죠. 그래서 바빌론, 아시리아 이렇게 끌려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그쪽에서 유대 지역에 이방인들을 데려다가 살게 합니다. 그러니까 민족을 갈라놓기 위해서 그런 정책을 썼다는 거죠. 일부는 잡아가고 일부는 다른 민족들을 데리고 와서 섞이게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가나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타민족 사람들이 섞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굉장히 안 좋아해요. 섞이는 거 무지하게 싫어해요. 그러니 개취급했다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절대로 가나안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의 문제는 그거였어요. 여인은 가나안 여인이고 예수님은 유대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고쳐주느냐 고쳐주지 않느냐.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죠? 유대인들 중에서도 어떤 계층이었습니까? 스승, 랍비라고 불리우십니다. 랍비들은 뭘 가르치죠? 율법을 가르쳐요. 그러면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대인 스승이 이 가나안 여인을 고쳐주겠습니까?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돼요. 다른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 조금은 매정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자들이 와서 뭐라고 그러죠? 아니, 어떤 여자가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는데 가서 좀 치유 좀 해주시죠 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저 여인을 치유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인은 포기해요, 안 해요? 포기하지 않습니다. 계속 소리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멈춰주셔서 여인에게 이리 오너라, 내가 치유해주겠다 이러십니까? 자녀들에게 줄 빵을 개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 강아지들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세요. 개라고 말씀하지 않고 강아지라고 좀 순화시켜서 말씀하십니다. 보통 이 이야기 들으면 어떻죠? 더러워서 내가 진짜 이런 얘기는 듣고 어차피 어차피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서 일어나서 갈 수도 있죠. 근데 여인은 뭐라고 합니까? 강아지들도 주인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진짜 비굴하죠? 진짜 비굴하죠? 그럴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비굴해도요, 유대인들은 절대로 고쳐주지 않아요. 이 여인의 말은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보세요. 처음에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다윗의 자손이시요. 그 누구도 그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물론 나중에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외치긴 하지만 소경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여인이 그렇게 불렀다는 거죠. 절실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있었는데 다윗의 자손이라, 자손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메시아죠. 이 여인은 유대인의 말로 예수님을 부릅니다. 즉 자기 입장에 맞춘 것이 아니라 누구의 입장에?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지만 당신이야말로 누구다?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 다윗의 자손이다, 자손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랐어요. 오히려 자기들 안에 갇혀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죠. 율법학자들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바리사이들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 자기 위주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핑계거리에 불과하고 결국은 누구 맘대로? 자기들 맘대로였다는 거죠. 그러니 눈앞에 있는 누구를 알아보지 못합니까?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을 알아봤죠. 그리고 예수님이 강아지라고 하니까 자신을 뭐라고 자처합니까? 강아지라고 자처하죠. 이것은 비굴함이 아니에요. 오로지 당신께 맡기겠습니다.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어원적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나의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게 바로 믿는다라는 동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뭐예요 지금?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비록 기분이 안 좋고 모욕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당신이 말씀하시면 저는 믿겠습니다 라고 온전히 믿는 겁니다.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자존심마저 버린다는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많은 신앙인들이 기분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내 뜻과 맞으면 옳습니다 합니다. 근데 내 뜻과 안 맞으면 어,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인간이거든요. 인간답게 살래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인간답게 사는 게 뭔지 아십니까? 인간은 누구의 모상이죠? 하느님의 모상이에요. 그러면 하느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인간적입니까? 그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 인간적입니까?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신학적으로도 인간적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파악하지 못하고 쓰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뭐라도 듣겠습니다. 당신이 강아지라고 하면 저는 강아지고, 당신이 개미라고 하면 저는 개미입니다. 이것은요, 비굴함이 아니라 그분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비굴해져도 유대인들은 절대로 치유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사람은 온전히 맡겼기 때문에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죠. 겸손과 순명과 판단하지 않음은 믿음의 기본적인 요소이지만 이것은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모님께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그랬죠? 은총을 가득히 받으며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하면서 기쁜 소식이 뭐예요? 이제 잉태하여 아이를 낳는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런데도 받아들여야 됐어요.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누구 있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래요. 근데 오늘 하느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가서 네 아들을 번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해가 됩니까? 차라리 개 취급받는 게 낫지 내 자식을 번제물로 바치래. 배를 갈라서 불에 태우라는 거죠. 내장 더 꺼내고. 말이 됩니까? 안 돼요. 근데 따라야 되죠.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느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적으로 이해되어 주실 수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단 하나입니다. 하느님께서 시키시면 나는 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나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이 하느님은 사랑의 하느님이세요. 그래서 이해할 수 없어도 따라가다 보면 그분께서 당신의 방식대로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하면, 즉 하느님께서, 하느님께는 무엇만이, 믿음만이 그분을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판단하지 않는다. 아무리 이해할 수 없어도. 그래서 여인은 그 믿음을 보여줬죠. 이 여인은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딴 사람들은요, 율법에 휩싸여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실 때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치유해준다 말씀하지 않으세요. 네가 교리를 잘 알기 때문에 치유해준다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로지 한 말씀이죠. 너의 무엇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의 믿음이 너를 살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거 잘 이해하세요. 믿음이 너를 살렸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믿는 자를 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모든 걸 맡겼어요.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강아지를 비유했는데 그걸 받아들이냐? 자존심도 없어? 그러십니까? 아니에요. 여인이여, 너의 믿음이 참으로 장하구나. 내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 여인을 조롱한 것이었다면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나 시험이었다는 거죠. 네가 절실하다면 믿음을 보여봐라. 그러면 그 믿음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날 것이니까. 늘 이런 말씀이시죠? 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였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믿었고요. 바로 그 시간에 그 여인이 바라는 대로 그 딸이 나았습니다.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절망 속에 빠져서 헤매지 마십시오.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죽을 때까지 하느님께 희망을 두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오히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서 하느님 안에 머물면 삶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오로지 그분을 믿었기 때문이죠. 인간이기 때문에, 나약하기 때문에 때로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말씀 안에 머무십시오. 이 미사에 온전히 머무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